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이제 내려오시는 장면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시간적으로 보면 금요일날 밤부터, 아니 목요일날 밤부터 금요일날 새벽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달리신 게 금요일날 오전이고요. 또 예수님께서 오후에 돌아가시거든요. 그러니까는 십자가 달리기 이전에 어두운 그 새벽에 체포와 재판이 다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원래 그렇게 새벽에 재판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바쁘게, 어, 그리고, 어, 법규를 어기면서 진행되었던 사실들을 우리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는 장면입니다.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왔, 누가, 누가 왔냐면 군사들이 온 거예요. 예수님의 체포조가 온 거죠. 예수님을 체포하는 사람들 누가 보냈습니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보냈다는 겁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는 누구인가? 예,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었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이렇게 체포하려고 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일단 자신들이 가르치는 것과 다릅니다. 그래서 권위에 도전을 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누리고 있었던 이익에 방해가 되고요. 사람들에게 훨씬 더 어, 자신들보다 인기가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못 봐주겠다라는 것이죠. 성경을 명확히 알고 풀어내고 가르치는 일들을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메시아의 이런 증표, 메시아의 이런 예언들이 이루어지는 분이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이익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체포하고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어, 가룟 유다가 이 일에 동조했고요. 군사들을 보냈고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와서, 어, 손에 입을 맞추고 또 안아주고 이러면서 예수님임을 알려주는 거죠. 어, 병사들이 예수님을 붙잡고 끌고 가는 중입니다. 근데 저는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이 가룟 유다가 병사들에게 했던 말이 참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는 그 로마의, 로마의 그 군사들 혹은 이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군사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가서 입을 맞추는 그 사람이 바로 어, 예수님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을 맞춘다는 것은 그 당시 랍비들에게 인사하는 방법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이 예수님인지 알고 체포해라. 그런데, 그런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를 붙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그를 붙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단단히 끌어가라는 거예요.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을 잘 봤잖아요. 어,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셨고, 오병이어 칠병이어 뭐 바람과 바다도 잠잠하게 하는 이런 예수님의 능력을 직접 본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단단히 끌고 가라. 단단히 잡아서 끌고 가라. 웬만해서는 어, 예수님을 끌고 갈 수 없음을 충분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단단히 끌고 가라는 겁니다. 저는 이 가룟 유다가요, 스스로에게 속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본문을 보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단단히 묶어서 끌고 갈 수 있는 분이십니까? 아니죠. 가룟 유다도 그걸 알았을 겁니다. 몰랐겠어요? 다 알지. 어, 함께한 시간이 얼마고 함께한 기적이 얼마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단단히 끌고 갈 수 있을 거라고 가룟 유다는 스스로에게 속였던 겁니다. 예수님이 체포당할 수 있을 거라고 스스로 속였던 겁니다. 정확한 판단도 아니었고요. 정말 그 잘못된 생각이었는데 그 하나의 생각을 집중하다 보니 아, 될 것 같은 거죠. 아, 예수님을 팔 수 있겠구나. 어, 예수님을 잡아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다 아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 어, 사십팔 절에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사십구 절이요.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을 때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에서 날마다 가르칠 때도 잡지 않았는데 이제 와서 이게 뭐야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얼마든지 어, 이길 수 있고 얼마든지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내가 체포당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이루어진, 성경에 이루어지리라 하고 하신 그 예언의 말씀을, 그 말씀들을 지키기 위해서 체포당하시는 거고요. 가룟 유다는 자신이 단단히 예수님을 묶을 수 있을 거라는 잘못된 생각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빠져나가고 또 하나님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 혹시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어, 단단히 묶을 수 없는 예수님이 스스로 말씀을 이루게 하려고 붙잡히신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팔아 넘기, 넘긴 것도 아니고 이 병사들이 예수님을 체포할 만한 힘이 있었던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을 기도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들이 내 삶에 들어올 때, 내가 그대로 살아야 할 때 불편하고 힘들죠. 그게 뭡니까? 그게 십자가를 지는 고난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니, 성경 말씀대로 지키려고 하니 불편하고 어색하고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은 예수님을 죽이라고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고난을 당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말씀이 우리를, 우리를 부딪히게 하고 말씀이 우리를 찌를 때 그것이 불편하고 힘들, 힘드니까 외면합니까? 아니면 그것이 불편하고 힘들, 힘들고 고통이고 고난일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그렇게 따라 나갑니까? 이익을 건드리고 자존심을 건드리고 자신의 인기를 건드리고 권세를 건드리면 사람들은 참지 않습니다. 어떻게든지 이겨내려고 하죠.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그러실 수 있는 분이셨지만 말씀이 응하게 하려고 어, 이 일들을 참고 또 체포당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예수님이 만약에 이 체포를 안 당하시고 또 이렇게 이 사람들을 모두 다 물리치셨다면 우리가 구원받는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체포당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시는 일들을 맞으시게 된 겁니다. 어, 오늘 이, 이, 이 핵심적인 이야기 주변에 두 가지 에피소드가 나와요. 하나는 어떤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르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 마가복음에 보면, 마가복음에 보면 사십칠 절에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여기 곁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거든요. 어, 마가가 지금 누구라고 그랬어요? 베드로의 제자라니까요. 그러니까 차마 선생님의 이름을 쓰지 못해서 이랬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르는데 예수님께서 그 잘린 귀를 다시 붙여주는 장면이 나와요. 이게 자세히 보시려면 요한복음 십팔 장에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칼을 들고 자른 사람은 베드로고 그 귀가 잘린 그 대제사장의 종의 이름은 말고라고 이름까지 정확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좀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의 에피소드는 오십일 절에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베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배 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라고 하는 짤막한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어, 벗은 몸으로 도망쳤던 사람이 바로 마가 자신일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마가는 열두 명의 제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성찬식과 또 이런 여러 가지 이 예수님 마지막 밤을 참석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곳이 마가의 방, 마가의 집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상황들을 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겠죠. 그리고 예수님 체포당하신 것을 어, 알고 부지런히 쫓아 나오면서 배 그 혼이불 있잖아요. 우리 지금으로 말하면 린넨입니다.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가리고 나왔는데 어, 끌려가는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자신도 붙잡히게 되니까 그것을 벗고 도망쳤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마가 자신이 아니면 모를 이야기 아닙니까? 어, 마가가 이야기하지 않으면 다 모를 일인데 마가 자신이 자신의 이런 부끄러운 모습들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그때 얼마나 창피했는지, 벗은 몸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는, 못한 것 때문에 얼마나 부끄러웠는지를 고백하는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혈기에 가득 찼던 베드로, 그리고 어, 체포될까봐 벗은 몸으로 도망갔던 마가까지 포함해서 오늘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오십 절에요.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 예수님 말씀대로 다 이루어진 거죠. 모든 제자들이 다 도망가고 예수님을 체포당하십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고난 중간에 당하시는 일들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고난 받으실 필요 없는 분이셨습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실 필요도 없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난 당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체포 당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해주셨으니 우리도 예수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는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복음을 위해 어떤 수고를 하고 있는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어떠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고난 주간에 예수님의 고난을 따라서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한번 해봅니다. 어, 여러분들 각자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또 고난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또 고난주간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유다는 단단히 묶으면 예수님을 묶을 수 있을 거라고 자기 스스로에게 속임을 당하게 됩니다. 체포당하시지 않고 얼마든지 자유로울 수 있는 분이셨지만 말씀에, 말씀을 응하게 하기 위하여 체포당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렇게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을 따르기 위하여 생기는 그런 고난과 그런 고통 가운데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하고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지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어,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저 여러분들 이 고난주간을 보내실 수 있기 바라고요. 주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